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1장입니다. 로마서 11장. 로마서 11장 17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1장 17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새로운 분 오실 때마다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 것은 저희 교회가 죄송하게 쉬운 성경을 쓰고 있어요. 죄송한 게 아니죠. 네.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에게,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한글로 읽을 수 있는 성경이 없을까 고민하면서 어렵사리 선택한 결정입니다. 근데 읽다 보니까 여기에 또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전에 보지 못했던 부분을 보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쉬운 성경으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로마서 11장 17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참 올리브 나무의 가지 중에서 얼마를 잘라낸 뒤 야생 올리브 나무가지인 여러분을 원가지에 접붙이면 접붙여진 가지는 참 올리브 나무로부터 올라오는 양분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잘려나간 가지를 향해 자랑하지 마십시오. 자랑하더라도 명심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뿌리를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뿌리가 여러분을 지탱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나를 접붙이기 위해 가지들이 잘려나갔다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100번 지당한 말입니다. 그 가지들은 믿지 않았기 때문에 잘려나갔고 반대로 여러분은 믿었기 때문에 나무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 자만하지 말고 오히려 두려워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원래 나무에 붙어 있던 가지들도 아끼지 않으셨다면 여러분도 아끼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엄격하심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넘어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엄격하심을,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보이셨습니다. 여러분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께서도 인자함을 베푸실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계속 머물러 있지 않으면 여러분도 잘리게 될 것입니다. 예, 아멘. 마지막 말씀이 아멘 잘 안 나오시죠? 잘린다니까 <laughs> 아멘 잘 안 나오시죠? 좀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특별히 로마서 말씀의 이 부분들을 이제 나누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 구원에는 마치 그 양날선 검과 같이 이쪽 날이 서 있고 또 이쪽 날이 서 있어서 완전한 어떤 조화를 이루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여러분, 한쪽 면이 완벽하게 프린트되어 있어도 다른 면이 프린트되어 있지 않으면 그 동전이 아니죠. 마치 이런 거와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엄위하심, 공의는 항상 균형 있게 성경에 나옵니다. 근데 우리는 쉽게 하나님의 엄위, 공의 대신에 하나님의 은혜만 붙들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는 또 그렇게 하면 기뻐하시고 참 좋아하시기 때문에, 은혜 받으시기 때문에 항상 그 부분만을 말씀합니다. 근데 우리에게 균형이 필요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쉬운 성경 로마서 11장 22절의 말씀을 그대로 옮겨 놓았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엄격하심을 깊이 생각하십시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경에 그러므로라는 그런 말이 있을 때는요, 주의해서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러므로 앞에 쭉 얘기가 나와서 그러므로라는 말씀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제 전체적인 내용은 어떤 것이냐면, 자격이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한 생명나무에 접붙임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원래 그 나무에 접붙임을 받을 자격이 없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인자하심으로 생명나무에 접붙여졌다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우리에게 굉장히 은혜가 되고 축복된 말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들이 굉장히 우리의 마음을 좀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반대편에 있는 한 가지 사실을 한번 우리가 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나무에 붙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만하지 말고 오히려 두려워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만하지 말고 두려워하라. 여러분, 이런 말씀을 자주 듣는다면은 좀 뭐랄까, 좀 이렇게 내가 뭘 잘못했나? 아니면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나? 자꾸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중에서 자만하지 말고 두려워하라는 말씀을 왜 하시나가 이제 중요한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함께 반드시 생각해야 할 하나님의 엄격하심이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는 것도 중요한 믿음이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도 중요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도 중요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새벽기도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반복해서 어떤 나오는 그 단어, 상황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함, 즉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부흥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2장의 부흥의 역사가 사람들의 삶 가운데 어떻게 나타나냐면, 교회에 어떻게 나타나냐면, 사람들이 즐겁게 헌신하고 모든 사람이 하나가 되고 5장 11절에 온 교회가 두려움에 사로잡혔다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이것은 아주 특별한 경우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 특별한 사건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성령의 나타나심을 통해서 온 교회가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사도행전의 강력한 부흥이 나타난 결과였습니다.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경외함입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믿음이 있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 사도행전 9장 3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는 동안은 뭐냐면 사울이 회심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그러니까 핍박하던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과정을 이제 말씀했고, 그러는 동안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에 있는 교회들이 평화를 되찾았으며 터전을 든든하게 잡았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기록하냐면, 교회는 주님을 두려워하며 성령의 위로를 받아 믿는 사람들의 수가 점점 늘어났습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나타난 반응이 뭐였냐면 주님을 두려워하게 됐습니다. 아, 주님 두려우신 분이시구나. 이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강력한 역사 가운데, 부흥의 어떤 강력한 그 한가운데 교회들의 반응, 교회들의 나타난 반응의 그 한 가지가 중요한 것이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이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교회를 보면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교회를 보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아, 이것이 하나님께 주신 것이구나 라고 우리가 붙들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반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 여러분은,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까? 현대교회가 옛날에는 아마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 제가 봤을 때 어린 때지만, 근데 현대교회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잃어버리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도 함께 잃어버려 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 보면은 사도행전 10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그 고넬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고넬료, 백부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주목하시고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정말 그를 특별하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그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중요한 메시지를 보내시는 그런 사건이 나타나는데, 근데 성경은 그가 어떤 사람인가를 설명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10장 2절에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였다라고 그렇게 소개합니다. 영어 성경을 보니까 별 내용이 아닌 것 같은데 영어 성경을 보니까 이 내용이 더 분명하게 우리에게 와닿는데 그게 뭐냐면 He was devout man who feared the God of Israel. 하나님을 fear, 두려워하는 그 경외함이 있었던 사람이 바로 경건한 고넬료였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그 경건의 이유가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함 때문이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혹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두려움은 굉장히 우리를 부정적으로 얽매이게 하는 어떤 그런, 그래서 이단에서 이 두려움을 강조해서 정말 그렇게 발목을 붙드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데, 우리가 이단을 생각할 때 분명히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끝이 다른 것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 있었던 여러 가지 것들 가운데 그들에게 일어났던 일이라고 해서 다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지 않고 예수님이 영광 받으시지 않은 것이 이단인데, 근데 그 삶에 우리가 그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이 말씀 보면 이 두려움을 강조하는 건 잘못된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그것이 두려움이 부흥의 강력한 역사 가운데 나타났던 교회의 반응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렸을 때가 한 100, 117세 정도 된다고 이렇게 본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117년을 살 동안 아브라함에게 보기 원하셨던 것이 한 가지 있었던 것을 여러분 아시죠? 그게 뭐냐면 창세기 22장 12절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계속해서 침묵하셨다가 딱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는데 뭐냐면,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겠다. 내가 이제야, 그러니까 이전엔 내가 너의 삶 속에 볼 수 없었는데 내가 이제야 하나님을 fear, 두려워하는 것을 알겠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믿음의 조상인데 지금 100세가 훨씬 넘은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신앙에서 꼭 확인하셔야만 했던 그것이 바로 이 두려움, 하나님을 경외함, fear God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드리는 그 부분입니다.
요사이 교회에서는요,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믿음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얘기하고 그 안에서 기뻐하는 것을 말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믿음이 사라졌습니다. 반쪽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조심은 합니다. 조금 조심은 합니다. 근데 하나님을 때문에 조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눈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것 때문에 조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렇게 하기가 힘듭니다. 차라리 세상은요, 돈이 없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세상에서는요, 미래가 불확실한 것에 대해서 두려워합니다. 건강이 확 무너지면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그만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어떤 때에 하나님을 두려워해 봤는가? 나는 어떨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어떨 때 하나님이 두려워지는가? 하나님이 두려워하는가? 물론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저는 그것에 대해서 추호도 의심이 없고 또 그것에 대해서 정말 만끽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 저는 그렇게 날마다 고백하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다른 한쪽에서 반쪽에서 동시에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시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복음서나 오늘 본 로마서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두려워해야 하는 근거가 무엇인가 해서 보니까 20절에 믿지 않았기 때문에 잘려나간 원가지가 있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믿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원래 붙어있던 그 가지가 아니었지만 원래 붙어있던 가지가 믿지 않았기 때문에 잘려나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1절에 보니까 원래 나무에 붙어있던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다면, 하나님께서 원래 붙어있던 그 가지들을 아끼지 아니하셨다면 여러분도 아끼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좀 섭섭합니다. 그죠? 이런 말씀을 읽으면 좀 섭섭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성경은 그들과 같이 그러한 상황이 있을 때는 나도 붙었다 할지라도 아끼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성경은 그 맥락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2절 하반절에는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계속 머물러 있지 않으면 여러분도 잘리게 될 것입니다 라는 섬뜩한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계속 머물러 있지 않으면 잘린다, 잘리게 된다 그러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고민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말씀을 가지고 고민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시점입니다. 그러면 중요한 사실은 지금 이 말씀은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일까? 먼저 봅니다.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까? 이스라엘이 아닌, 말씀 보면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인이었다가 구원받은 사람들을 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말씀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아니라 완전하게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입니다. 그냥 가지에서 떨어져서 그냥 뒹굴고 있는 그 가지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 붙어있는 말씀, 그래서 붙어있는 가지에 대해서 붙어있지만 잘려나갈 것을 조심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22절에 계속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여러분도 잘리게 됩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무엇일까? 이 말씀이 하나님 어떤 의도로 하신 말씀일까? 어떤 사건을 두고 하신 말씀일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이 협박인가? 하나님의 협박인가? 아니면 경고인가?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복잡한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이것을 그냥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냥 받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왜 이 말씀하셔? 그냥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심플하게 말씀 그대로입니다. 그냥 잘릴 수 있다는 것이 그냥 말씀 그대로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 말씀이 나의 심장을 떨리게 하지 못한다면 이건 참 문제다. 이 말씀이 정말 이 말씀 앞에서 내 심장이 떨지 않는다면 이것은 큰 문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 말씀을 가지고 심장이 떨리지 않는다면 내가 이 의미를 지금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고, 내가 지금 이 말씀을 보면서 내가 떨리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붙어있다는 그 축복된 사실이 어떤 것인지 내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에 대해서 내가 붙어 있는지 떨어져 있는지 잘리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그것은 앞에 우리가 4주 동안의 말씀을 통해서 충분히 우리가 말씀을 드렸다라고 생각하고, 22절 말씀 우리가 계속해서 보면서 접붙임을 받은 가지가 떨어지지 않는 법 말씀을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접붙인 가지가 떨어지지 않는 법. 22절 말씀 보니까 만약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계속 머물러 있지 않으면 여러분도 잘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계속 잘리지 않고 붙어있는 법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붙어있는 법은 예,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계속 머물러 있어야 한다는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계속 머물러 있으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계속 머물러 있는가? 확인해 보십시오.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이 본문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뭔가? 두 번째는 그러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계속 머물러 있는 방법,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이게 이제 중요하겠죠. 네, 그래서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원래는 하려고 이제 했는데 제가 <laughs> 정말, 정말 그렇게 하려고 했거든요. 권사님 때문에. 근데 제가 이제 권사님 이제 말씀 간증해 주시게 되기 때문에요. 근데 여러분, 이미 이제 여기 말씀을 자세히 우리가 보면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자만하지 말고 하나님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의 인자가 있는 자리에 머물러 있으라는 말씀입니다. 오래 신앙생활 하다 보면 아까 전도사님 찬양하면서 그렇게 예를 들었듯이 자꾸 이제 제가 사진을 막 몇백 장 이렇게 찍어가지고 지우다 보니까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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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그러고 또 지우고 <laughs> 분명히 좋네 하고 말했으면서 지워버립니다. 그런 습관적인 어떤 그런 것이 있는데 그렇게 습관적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자만하게 됩니다. 내가 그래도 얼마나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는데 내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왔는데 그런 생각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느 순간인가 목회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두려움이 사라지더라고요. 좋은 것도 있지만 두려움이 사라지더라고요. 함부로 방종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건 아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떠올렸던 말씀이 뭐냐면 로마서 1장 28절 또 한번 충격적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28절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1장 28절. 로마서 1장 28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한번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을 하찮게 여겼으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타락한 생각에 빠지게 하시고 사람들이 해서는 안 될 일들을 하게 내버려 두셨습니다. 개정개혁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 버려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거는 우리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우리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저기 이방신이 지금 하는 그 말같이 느껴지는데 분명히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니까 하나님 그냥 내버려 두셨다는 거. 우리 하나님 그런 분이신가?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하고 깊이 알아야지 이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데 이 두 말씀, 우리가 앞서 봤던 말씀과 이 말씀을 한번 자세히 보면은 이 공통적인 맥락이 있습니다. 그 맥락이 뭐냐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지 않으려고 결정하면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지 않으려고 결정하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면 하나님, 내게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내 마음에 좀 무겁습니다. 버겁습니다. 힘겹습니다. 두기를 싫어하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 가운데 분명히 오늘 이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거 뭐냐면 하나님 분명히 잘라내실 수 있다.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다른 변론이나 어떤 다른 반론을 하시기 원하시는 분은 저희 개인적으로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지난주 말씀을 다시 생각합니다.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지 않을 때는 그때는 성령께서 뭡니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신다. 어쩔 수 없는 거죠. 주님께서 지금 내가 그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지 않고 싶어 하기 때문에, 않고 싶어 하기 때문에 지금 성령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중보하시지만 결국은 내가 그 자리에 가야 되는 것은 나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이 말씀을 간략하게 이렇게 전해드리면서 한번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계속 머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한 가지 뭐냐면 실질적인 방법을 이제 말씀드리는데, 하나님의 인자가 있는 자리, 그 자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만 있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말씀드렸죠. 그 자리가 어딘가? 그 자리가 어딘가? 저는 굉장히 practical한 걸 좋아하거든요. 실제적인 걸 좋아합니다. 어떻게 내가 이 말씀을 적용할 수 있을까가 중요한데 그 자리가 바로 기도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 자리가 기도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인자에 머무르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회복하시는지 경험했던 사람들은 반드시 그 자리로 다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 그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 기도의 자리에 나아간 것입니다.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도 매일 시간을 정해서 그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가 하나님의 인자가 있는 머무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릎 꿇는 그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의 인자가 머무는 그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요, 마치 내가 잘려나가지 않았나라는 그런 충격적인 어떤 그런 사건들이 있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다윗은 거의 완벽한 사람이었죠. 하나님께서 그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가 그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그가 그 권력을 남용해서 자기 부하의 아내를 탐했죠. 그리고 그 신하의 충성을 배반했습니다. 그리고 살인했습니다. 이 정도 되면 아, 나는 끝났다. 내 인생 끝났다. 나는 완전히 잘렸다. 그렇게 결론 내지 않겠습니까? 나는 잘렸다. 나는 잘렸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자의 자리는요, 이 자리를 회복하시는, 이런 상황도 회복하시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가 바닥까지 떨어졌을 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를 회복하셨습니까? 나단 선지를 보내서 네가 잘못했다 알게 하시고, 그가 거기서 끝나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의 자리에 나갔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회개하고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 기도의 자리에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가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나가니까 하나님의 인자가 그 가운데 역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가 있는 자리가 그 기도의 자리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의 인자의 자리는 기도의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그것을 뒤집어서 생각해 보니까 이 기도의 자리가, 나의 기도의 자리가, 내가 기도하는 이 자리가 하나님의 인자가 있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가 역사하시는 그 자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인자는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깊은 사랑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에 가니까, 내 기도의 자리에 가니까 거기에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이 흘러 넘친다는 것입니다. 내 기도의 자리에 가니까 거기에서 아버지의 넘치는 사랑이 나를 회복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소성시키시는 그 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자의 자리, 기도의 자리입니다. 지난 새벽에, 지난주 한 주간 동안에 제가 개인적으로 새벽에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제게 깊이 회복되는 체험이 있었습니다. 저는 늘 하나님 앞에서 아마 그게 제 뼛속에 깊이 배어있는 것 같아요. DNA 속에. 그래서 늘 저는 부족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늘 부족하고 늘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고, 또 어떤 분들의 믿음이 약간 좀 삐그덕거리는 걸 보면은 너무 마음이 아프면서 야, 이거 참, 이거 다 내 책임인데 라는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무척 이제 마음이 이제 무거웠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마음이 무겁고 그래서 기도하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때 갑자기 성령께서 그런 말씀하십니다. 뭐냐면, 사랑하는 아들아, 잘하고 있다.
여러분, 아무 때나 이런 말씀을 들으면 아, 그래 잘하고 있지, 나는 그래 잘하고 있지, 그렇게 생각했지만 마음이 많이 눌리고 힘들었을 때 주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아 잘하고 있다 말씀하시니까 갑자기 힘이 막 나는 거예요. 힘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아, 주님 저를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저는 아닙니다. 늘 부족하고 그냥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긍휼하심만을 구할 뿐입니다. 제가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하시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안 믿으시죠? <laughs> 믿으세요? 안 믿으시죠? 네, 믿으세요. 그런데 이 기도의 자리에서 나타나는 역사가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께서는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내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 자리가, 기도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인자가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제 기도가 이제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면, 또 이제 굴곡을 타니까 또 어떻게 바뀌었냐면, 주님, 사랑하는 아들이 여기 왔습니다. 하나님, 저를 보고 싶으셨죠? 아버지, 저를 보고 싶으셨죠? 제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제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와서 기쁘시죠? 여러분, 그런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제가 여기 있으니까 너무 좋으시죠? 네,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자리가 어느 자리라고요? 네, 기도의 자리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인자가 머무는 그 기도의 자리에 나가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인자하심으로 회복하시고 인자하심으로 붙드시고 인자하심으로 강건케 하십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자리, 하나님의 인자의 자리가 우리에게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오랫동안 믿었으니까 나는 괜찮아. 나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다 알고 있으니까 괜찮아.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인자가 있는 그 자리에 늘 시간을 정해서 매일마다 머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케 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온전케 하실 것입니다.